그러네.
넘기는 거지?
나도 같은 생각이야.
얘들아 어때 그 문제?
너무 쉽습니다.
내가 아무 설명을 안 했는데 혹시 문제가 풀리는 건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본인이 그 정도의 눈치 정도 있는 거예요.
성장했다.
성장했다 이거.
예를 들어 지금 안 되는 친구들도 있을 건데 근데 포인트는 이겁니다.
나 하산할게.
8의 x의 제곱과 오른쪽에 있는 2의 x의 제곱 마이너스 4가 자 질문이야. 밑을 동일하게 내가 만들 수 있니 없니를 보는 거야. 있어요 없어요?
3번이야?
있어요.
그럼 못 만드는 문제는 나올까 안 나올까?
안 나와요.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쫄지 말고 그냥 이 8을 자연스럽게 2의 몇 제곱으로 2의 이렇게 해서 바꿔서
3x
아, 36분 뭐야?
주영.
갔다고 생각합니다.
박주영.
왜?
얘는 문제가 안 돼요. 어, 그래서 자 그러면 어디로 가냐? 뭐 다 괜찮아요.
아,
그래서 자 그럼 328번 봐봐.
아 뭐야 이렇게 하는 거구나.
328번 봐봐. 그럼 328번을 보시면서
뭐야?
여러분들이 혹시 무슨 생각을 하는지만 같이 공유를 한번 해볼게요.
빵.
얘들아 4의 x의 제곱이고요.
너무
16km 너무 10분 걸려.
어... 자 여기까지. 자 얘들아 양변에 양변에 잘 봐.
네.
여기 4의 x제곱이죠?
네.
여기 마이너스 붙어있네. 그럼 양변에 뭐 곱해?
그러네요. 예.
역, 요거 역수잖아. 역수의 정의가
곱하면 1 나온다.
곱하실.
고비.
그럼 이거는 곱하면 읽어봐.
그래요?
4에 2x.
4EX.
4에
2x 마이너스 1? 아닌데?
뭐야 이거?
뭐 마이너스 10 있어?
아, 아.
아,
예.
치환하면 되겠다.
자, 뭐 여기다 막 특별한 코멘트를 단 게 아니라 역수인 거 체크하고 그럼 양변에 곱해야지를 하면서 여기까지 썼어요. 그럼 혹시 보여요?
네.
약간 이런 게 보이는 친구들이 있는데 쌤 잠깐만 4의 x제곱을 치환하면 되는데 그치? 혹시 몇 곱하기 몇이에요? 2 8 마, 마 마이너스 10 아니야? 치환을 안 해도 되는 친구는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아이 요거 음, 그럼 얘들아 누가 뭐가 나와요? 인수분해를 땅 뜨고 나면 얘는 4의 x의 제곱 마이너스 2와 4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
8.
8은 얼마? 제로가 됩니다.
제로.
읽어볼까?
네.
얼마?
는
2의 2x제곱은 2거나 또는 안 나와요.
네.
그럼 몇 번 문제랑 똑같아? 이 문제랑 똑같지?
아.
어, 그럼 우리는 2x가 얼마다라고 봤는데 1이거나 또는 3 따라서 x는 진짜 답은 얼마?
1.
2분의 1 또는 음, 2분의 4 이렇게 되는 거지.
2분의
아 얘한테 특별히 코멘트를 달 건 없습니다. 자, 진짜 리얼 코멘트 갑니다. 얘들아, 아, 335에 필기 하나만 할게요. 335에 필기 하나만 할게요.
3, 4, 5?
335.
어. 미, 미.
너희들이 너희들이 풀 거야. 응, 너희들이 풀 건데 335에 필기 하나만 하고 갈게.
어, 제 책이 어디 갔죠? 그, 밑에
얘들아, x의 fx 얘들아 원래는 이거 교과 과정에서 빠졌어.
풀지 말까요?
어, 아니 아니. 근데 그런 문제는 아니야. 안 풀 정도의 문제는 아니야. 그럼 얘들아 첫 번째 밑이 똑같으니까 fx랑 gx랑 어떠면 돼?
새끼 빠르네. 아, 미치겠다, 진짜.
같으면 되죠? 그럼 두 번째 fx랑 gx랑 같아요 달라요? 같지 않죠?
달라요.
같을 때도 있고요. 다를 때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x가 몇이면 돼요?
아, 1.
뭐 x가 1이에요.
0으로 갔다.
왜 x가 1이요?
아니 x가 1이면 그냥 성립하지 않냐 이거지.
아니, 1로 갔다.
왜요?
왜 반말을 해?
봐봐.
아니야? 아, 1이면 같아.
네가 1을 넣어봐.
아, 아,
네가 1을 넣어봐. x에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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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호가 있구나.
오 정말 그러네요.
그러니까 요걸 놓친다고 너희가. 요걸 놓치지 않게.
동환쌤.
어?
동환쌤 느낌으로.
아 해줘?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자 갑시다. 몇 번으로 가? 338로 갑니다. 338.
45분까지 자 50분까지 하고 있습니다.
별표 18개.
잠깐만요.
이름 마지막 쉬었다가.
자 그럼 마지막으로 쉬었다가 아 동환쌤 따라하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동환쌤 말투가 특이하죠.
아
이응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요?
안녕.
안녕.
아, 네 알겠습니다. 김준호가 자꾸 롤렉스 펀치 이지라고 동환쌤 빡치면 롤렉스로 때린다고. 어 괜찮아요? 아 그럼 한 대 더 가겠습니다. 어이씨.
미친놈이야.
김준호 그지랄 했다고 뭐지?
338 한번 풀어봐요.
338.
338을 음, 답지를 보시면 손해를 많이 봅니다.
와, 어려워 보인다.
음, 엄청 어려워요.
음, 이거 2차 함수로 풀어야 되는 거구나.
오, 뭐야? 어떻게 알아?
저예요.
같이 봤대요.
아니 갑자기 그렇게 안 써있어.
교호 컸나?
형이야. 아, 뭘까
형이야 형.
얘들아, 338 풀어봐요. 진짜 338을 제대로 풀어야 너희가 이번에 그 뭐야 100점 방지용 문제들이 여기서 나와요. 지금 너희가 지금 오늘 설명을 들을 요 문제.
영준아, 100점 맛있게.
요 유형에서 나온다고.
100점 맛있게.
이거 틀었어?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썼어? 어.
들었어, 들었어.
어, 동환 선생님 보시는 거 아니지?
동원쌤?
네.
내가 그럼 거기만 딱 잘라가지고 보내드릴게.
롤렉스 펀치.
어. 거기만 딱 잘라서 보내드릴게.
준호 진 준호 진짜 맞는다고 그래.
괜찮나요?
감사합니다.
아, 그럼 한 대 더 하겠습니다.
듣기만
아 미치겠다.
아, 동환 쌤 너무 좋다.
자기
개소리야.
왜?
동환쌤 애가 넷인데.
아?
애가 넷인데 동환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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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이셔?
셋이야, 셋. 셋이야.
넷이야.
넷, 넷.
나 동환쌤 동환쌤 와이프 페북도 봤어.
오. 뭐라고?
동환 경숙 씨 와이프도 그것도 프로필 봤어.
아, 진짜 뒤진다.
그 약간 통, 통성명 쓰시.
롤렉스 펀치 개많다, 이제.
경숙이와 뜨끈 경숙이의 뜨끈 기지개.
야, 박주영, 박주영. 펀치 개많다.
나 존중해줬어.
주행, 주행 괜찮나요? 한 대 더 하겠습니다.
준영이 땅에 꽂혀 이제.
A였어요.
롤렉스 여기 여기 볼 바뀌고.
아니 떴어 추천 친구에.
되게 시계차.
추천 친구에 떴어.
이제 얼굴에 시계 쓰고 싶어?
내 잘못이 아니야.
땅에 꽂혀 그냥.
그 걔 누구지? 주크버그? 걔 탓을 해.
마크 주커버그요?
마크 주커버그.
자, 갑시다.
여기 좀 넣었는데 R 스튜디오 2층.
얘들아, 여기다 필기 하나만 하죠. 뭐?
이참수.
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저거.
아, 쌤.
아 4월 모의고사요.
22년
아, 22도 승이야.
4월?
요?
뭐요?
22요. 22년 4월 5일.
4월에 모의고사를 보나?
학원이 뭐야?
아, 학원비?
맞아요.
아,
뭐라고?
뭐예요?
학원비?
말해봐.
학원비.
22.
뭐예요?
아
뭐야?
는 K, 는 K.
뭐야?
작년 학원비
X 좌표는 교점.
뭐야? 오! 계속 말해봐.
어, 뭐야, 뭐야.
연립 방정식의 X
연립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는?
좌표는
뭐야, 뭘, 뭘.
연립 방정식의
실근의 해.
무슨
실근은
야 X좌표
X X 좌표.
교점의
교점
X 좌표.
나
X좌표.
무슨 좌표?
22년 4월 5일인 줄 알았어.
X좌표.
보통 이거 아니면 좌표는 기본.
아 그렇지 이거 아니야.
둘, 둘 중 하나야.
그래.
이번에 1학년 애들 배웠습니다. 4월달 학원비로. 똑같이.
어
그대로. 가볼게. 왼쪽에 있는 거. 얘들아 이거 방정식 아니야? 이걸 센스 있게 이렇게 바꿔 갈아 끼는 거야. y는 3의 2x의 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3의 x의 제곱과 y는 a라고 하는 걸로 따로 보는 거야.
좋지요.
그럼 이거 그리는 거 가능합니까?
아.
네.
오.
거의 이 정도면 못하면 문제가 있죠. 여기, 여기 뛰어내려도 안 죽겠더라. 창동관은
진짜 땅에 꽂혀.
한방인데.
원장쌤 원장쌤이 창동관에서 자유낙하하는 시간 알려줬어.
창동관은 살기가 쉽지 않지 거기서 떨어지면. 아 거기서 7층에서?
아 맞아.
7층에서 떨어지는 자유낙하는 거.
나도 세 번 들었어.
나.
중2 때부터.
떨어지고 싶다고? 그러면 무중력을 느낄 겁니다. 무중력을 오! 죽어요. 그 순간 바로. 자 그럼 얘들아 이거 그려봐. 2차 함수입니다. 쌤 지수함수인데 무슨 2차 함수입니까? 그건 좀 심각한데. Let 들어오고 3x의 제곱을 뭐로? T로 치환하고 자 포인트 여기인데 여기가 포인트인데 이거 아는 사람?
T제곱.
여기 뒤에
어. T는 아 0? X는 0보다 크다.
T가
시청이 공부하네. 응? 자 그래서 우리는 치환이 되면 얘가 뭐가 됩니까? t의 제곱 마이너스 몇 t?
응.
3t
개모티.
몇 차 함수예요?
이참.
그려? 그려봐. 설마 이걸 자, 내 우려를 말해줄게. 내 속마음. 설마 얘 표준형으로 그리지 않겠지?
어.
어?
어.
와, 진짜 그 생각은 안 했는데.
표준형이 그 괄호 있고 그거죠?
완전 제곱 바로 나오고.
아.
설마 이걸 표준형으로 그린다고?
얼굴 그냥 똑같지 않지?
T T 맞아.
여기 약간 이거 해야 된다니까.
얘들아, 알려줄게. 인수분해 가능하면 무조건 인수분해로 그리시는 겁니다.
이거 같지 않아?
t,
그래요?
T-3
t-3.
별로야,
절편이 누구랑 누구야?
아! 어, 0이랑 3.
0하고
3.
그럼 0, 3 찍어놓고 아래로 볼록 이렇게 그리면 되죠.
오.
김영삼? 아, 미안하다. 존나 싸해졌네. 어.
왜 이렇게 웃겨?
오늘 경중이가 컨디션이 안 좋은가 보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얘들아, 0과 3이에요. 혹시 2차 함수가 대칭성을 갖고 있는 건 아나?
맞죠.
네.
이 가운데 누가 있어 그럼?
대칭 2분의 3.
꼭지점.
그렇지. 아, 좋아요. 어, 얘들아, 2분의 3을 여기다 넣으면 잘 봐. 2분의 3 곱하기 2분의 3의 마이너스 1. 얼마야?
네?
네? 마이너스 4분의 9요.
네, 네.
어,
자, 질문입니다. 어떻게 생겼어?
너무 한
일자로.
이렇게 생겼지?
네.
이렇게 생겼는데 교점이 몇 개래?
음, 주실금.
문제에서 몇 개래?
주실금.
0보다 작아야겠네.
그럼 어디에다 그어야 돼?
0보다 작아야겠네.
위야? 여기야?
아니요, 위에, 아래, 아래, 아래.
아니요, 아니요. 0과 마이너스 4분의
그쯤?
여기가
아니.
읽어볼까 이제? 근데 빨간색 긴 게 없냐?
저기 있어. 어, 아까 내가 쓴. 롤렉스 펀치.
자 그럼 읽어봐요. 얘들아 A의 부호는 누구랑 누구 사이에요? 0보다는 작되 누구보다는 마이너스 4분의 9보다는 어때야 돼? 커야 되겠다.
예, 예.
끝.
좋아요? 아, 뭐야?
끝.
다 모으는
아, 좋아한다.
아.
끝.
마이너스 4분의 9가 더요?
그럼.
음. 어려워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야. 중요한 건 이거야. 이걸 듣고 이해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혼자서 이걸 풀어내는 게 어려워.
쌤, 왜 3 넘어서면 안 돼요? 왜 3 넘어서면 안 돼요?
거의 맞았는데 지금?
3을 왜 넣으면 안 되냐고?
뭐라고?
지금 거의 다
3을 왜 넣으면 안 되냐고?
네.
아니 제 책이 해서 너무 놀래 진짜로.
그럼 여기 여기 0만 그어도 교점 몇 개야?
아,
아, 두 개 나와야 되니까.
네.
어 그래 문제에서 두 개 나오라고 하니까
제 책이 아닌 것 같아? 제 책이 아닌 것 같은데?
대책이야.
여기까지.
감정 있었어.
태양이 좀 끝인데
얘들아 참고로 이 풀이는 엄청 중요합니다.
나방 알바.
22년 4월달 학원비는 이거였어요. 알겠죠? 꼭 짜두셔 저거.
어, 맞아 진짜.
저거는 고3 때 수능을 본다? 혹시 본인이 정시 파이터다?
여기 날아가.
무조건 나옵니다. 한 세 문제 나와요. 저 개념으로만.
사이건데.
수능에서요?
음. 자 그래서 오늘 마지막 문제를 풀어갈 겁니다.
좋지요.
코멘트를 달 게 있는지만 볼게요. 아, 두 문제 풀어야 되는데.
안 돼요.
340번 풀어봐요.
감사. 와?
내가 제대로 풀면 인정합니다.
근데 여기 새집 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토피 있는 친구들은 조심해야 될 거야.
너도 재채기 하는데?
머리 아프고.
여기도
머리
머리가 너무
있어.
아파?
네.
아, 야, 개가려워.
그거 뭐라고 하지 그거?
나 아무 운동
포름 뭐식이야?
재채기 하는 미치겠어, 지금.
포르말 포름알데히드.
포름알데히드.
현순이
에헤이.
너무 싫어.
포름알데히드 효준이 아프고 윤서 아프고 출석 체크를 지금 하고 있어요.
에 보일러 이빠이로 틀면 없어진다.
그러니까
야,
베이커.
원래는 보일러 켜야
베이커.
네.
되잖아.
그냥 배워봐요.
주, 중학교 때 배웠잖아.
어,
신의 쌤한테.
맞아 김신혜 쌤한테 배웠어.
어, 맞아.
기억 안 나.
머리 아파?
네.
김신혜?
근데 왜 난 안 아프지?
저 진짜 오늘 하루 종일 머리 아팠어요.
네.
그 하루 종일 머리 아팠으면은 이거에 저기 아니잖아.
아니 근데
너 과학 때도
아,
이거는
배우지 않냐?
여기서부터 머리 아팠어요,
세집중으로?
여기서 머리가 진짜 아파요.
진짜.
아 여기 있으면?
넌 안,
근데 왜
멀쩡하다고.
안 배우지 않았어?
맞아 뭔지 알아. 얘들아
베이커 해야 돼요.
아니, 새집중은 뭐야?
예.
맞네 맞네.
환기시켜야 돼.
이게 이것 때문에, 이거 본드 때문에.
환기시켜도 저기 없어. 그러니까 본드 냄새가 계속 나서 그렇지.
거의 나는 계속 나온다.
중독된다 이 조심해라.
폼알데히드.
어우.
홈알데하이드.
마약처럼.
얘들아 340번 풀었어.
메탄
잠깐만요.
나 가요. 나 해.
어, 진짜 머리 아파.
네. 내가 하는 순간 사고가 굳어버려. 공부 하나도 안 될걸.
뭐, 내 몇 번? 340번이요?
네.
아, 지금 분.
풀어봐요.
어쩐지 뭐가 생기지 않아.
음, 이거 어떻게 하노?
힌트 근개.
아.
근게
근개요?
음.
뭔가 계수의 관계.
근개를 어떻게 쓰지 여기서?
여기 청소를
두 근에 합이 2인데.
근데 왜 마이너스 6이 나오냐?
18이.
합인데? 아니지 상관없지.
이거 오늘 개, 개실수니까 여자 화장실 깨끗하겠죠?
에헤이.
변기통 깨끗하겠죠?
못 그러겠다.
깨끗할걸?
토하게? 아 나 진짜 진지하게 물어본 거긴 한데.
에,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여기 청소하시는 이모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겠는데
감바스. 감바스.
청소하시는 이모님이 혹 안 계시다면 이 학원이 더러워지는 건 내가 봤을 때 3일이야 3일.
야야 뭐
아니 여기 바닥이 하얘가지고 더 잘 보여.
뭐 배터리 부족.
그러니까 벌써 엄청 더러워.
닫기.
어, 지금 걔 너무 더러운데?
헐 대박.
아 여기 머리카락 긴 거 개 많이 떨어져.
야야야 야 끝나졌어. 너 크로스 끝났어.
끝내지 않았어?
크로스 끝나졌다고.
헐. 응 알고 있었어.
난 아니지.
나 비 너무 많이 온다.
와 갑자기 아무것도 하기 싫다.
그러니까.
야, 우산 있어야 되는데.
비가 오는 날은
새집 새집
괜찮아.
아,
세이테이크 비가 오는 날은
엄마는 개인이야. 아 그래.
가리봉동에 가야
난, 난 비 오는 날이 싫어.
아 그냥 이거 가져가고
비 오는 날엔 가리봉동에 가야 하거든.
나도 마찬가지야.
이만큼 먹어야지.
비 오는 날엔
가리공동이 뭐야?
가리봉동 거기 범죄도시.
그 주인공 이름이 뭐였지?
컵 먹으면 뛰어.
임시.
임씨 말고 그
어.
버스 탈 거잖아.
의심하는
이래 가자.
비 오는 날엔 비 오는 날대로 하는 거지.
얘들아 질문이요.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첫 작업은 뭐예요?
비 오는 날에는 비 오는 날대로 하는 거잖아.
지원.
무조건 첫 작업은 치, 치환이지.
아, 가렵지 여기?
그러면 let 들어오고 얼마?
T제곱
3의 x의 제곱은 t가 되겠고 그 옆에 세트로 그냥 t는 0보다 그냥 본능적으로 적는 거야.
0보다 크다.
뭔데?
또 그럼 본능적으로 적으라니까 왜요? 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하시는데 지수함수 그려봐. 그려봐.
약간 말이 되는 소리를.
아 3X를 치환하라고.
그려봐.
그럼 너 뭐 지원했어?
여기까지야.
치환 안 했어.
알았어?
자 여기까지 왔다 칩시다. 여기까지 왔다 쳐요. 자 그럼 뭐가 나와요? 말해보세요.
T제곱 마이너스
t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18T 플러스
18
18t 플러스 k는 0의 근은
K R배 아 T1 T2
그렇지.
T1, T2요.
T1
센스쟁이 누구?
이거
이거네. 가만있어.
오호호호
그래서 근계죠. 말해볼게요. T1 더하기 T2는 얼마예요?
8.
8. T의 1 곱하기 T2는 K.
K
아나 저거
둘이서 곱하면 3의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
3에
예.
알파 더하기 베타 얼마래?
아, 6.
어디?
멍이야, 2야.
따라서 답은 3의 제곱이니까 9.
와씨
오, 개똑똑한데.
소름 돋았어
어, 전기 자전거 끌고 오신 거 아니야?
너무 올라가.
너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한 문제입니다. 얘들아 하나만
전기 이겨.
거의
보고 집에 갈 건데 아 풀 건 아니에요.
롤렉스
왜냐면 이미 풀었거든. 354번 봐봐.
354?
350.
보셔.
354?
나 350.
어.
똑같이 생겼네.
봐봐.
뭐라고?
똑같이 생겼어.
아, 최소값 좀 지원.
어떻게 풀어요?
된다 가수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문제 뭐예요? 아까 풀지 않았어 혹시? K가 혼자 있네. K가 혼자 있네. 그래서 그 문제의 첫 단추만 내가 꿰주고 여러분들이 꼭 집에서 풀어보셔야 돼요.
네.
어, 아니야. 좀만 참아, 좀만
아, 또 나올 것 같아. 아, 또 나올 것 같아.
아, 에어컨 먹히겠네.
참아.
저 왜 저래?
대포.
대포, 대포.
나갈 것 같아.
이제 앞에 세 명 다 기절. 기절 준비해.
어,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뭐가 안 나와?
지금 지금 모으는 중. 아, 네. 제시 제시.
형, 이거 보라고.
나 대표로
뭐
네 보면 네 보면 나온다고.
위에 번 나온다고?
장전해 빨리.
장전.
자, 합시다. 얘들아, 이걸 쓰셔. 어, 이걸 쓰셔.
뭐야?
얘가 상수네.
네.
얘만 남기고 나머지를 넘겨.
나왔는데.
어, 얘들아, 혹시 방정식처럼 부등식이지 만약.
뒤로 튀어.
예예.
혹시 내가 이거 그릴 수 있어 없어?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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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차 함수야?
2차 함수.
이차함수.
2차 함수. 그럼 얘는 분명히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
집 가서
예.
네?
숨겨야
그럼 얘는 무슨 함수야?
1차 함수.
상수함수라고 합니다. 그럼 물어보자. 2차 함수보다 상수함수가 어떻대?
커요.
그래.
크대. 그럼 크다의 개념이 뭐야?
위에 있어요.
위에 있다.
위에 있어요.
그렇지. 위에 있는 거. 상수함수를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
와.
오호호호호.
그럼 내가 너의 최대값 구해 못 구해?
D는? 아니, D 아니야.
왜?
구해 구- 구하면 구하지. 사실 구하면 구하잖아.
최대값보다
그래요?
그럼 최대값이 나왔어.
크다.
여기 large m이라고 하면 y는 여기가 k잖아.
아, 네.
그럼 이 문제의 정답은 뭐야? k는 누구보다?
M보다?
n보다 크다.
large m보단 크거나 이렇게 푸는 거야. 잘 봐도 잘 봐도. 왜냐면 이 문제를 이렇게 안 풀면 솔직히 말할게요. 그 선생님 수업 들어본 친구 알겠지만 근의 분리라고 하는 걸 써야 돼. DP축을 써야 된다고.
세 번.
DP축, 어.
내가 왜?
DP축을 푸는 거는 아무래도 무리가 있으니까 우리는 학교 시험을 이렇게 풀어낼 거고 교과서에도 이 비스무리한 문제가 하나씩 있거든. 하나 하나 딱 하나 딱 하나를 이렇게 풀어내야 돼. 100점 방지용으로 원래 나오더라. 하시면 자연스럽게 마무리될
방지가 나네.
되게 교무실, 교무실이 되게 작던데.
거고 자 과제 내겠습니다. 다 작아. 그냥 이거 하나만 커요.
여기 여기는 어떻게?
어, 여기 하나.
화장실이 좀 신기하던데.
아, 나도 화장실 뭐
화장실도 좋고 360번까지가 과제입니다.
아, 설마 저건 그거 아니야?
옆쪽이 한척한 화장실.
360번까지요?
나 힙합하기 싫어.
이거 못한 거,
시은아 저거 좀 끊어줘 끊어줘.
예.
아, 나 목요일 일찍 와야겠다.
네, 몇 번까지요?
언제 학원 갈지 보내주세요.